네, 안녕하세요. 저는 SK온 설비구축 유닛 사공지혁 PM이라고 합니다. 가장 캠핑을 처음 접했던 거는 초등학교 때입니다. 그 이후부터는 부모님이 일이 점점 바빠지면서 캠핑을 점점 못하게 됐고, 유튜브를 보면서 다시 캠핑을 시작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취업 후에 장비도 하나씩 모으면서 제가 지금 근무하고 있는 지역 근처의 캠핑장들을 자주 가곤 합니다. 상황에 따라 다르긴 한데 저는 혼자 가는 걸 조금 더 즐기는 것 같습니다. 그 시간 동안 제가 평소에 하지 못했던 것들, 뭐 음악을 듣는 거나 뭐 책을 읽는 것 등 그런 활동들을 할 수 있어서 리프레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취업한 후에 갔던 파도리에서 캠핑했던 게 가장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동기들이랑 친하지도 않은데 같이 캠핑을 가가지고 이야기를 하면서 조금 더 돈독해졌던 그런 계기도 있었고 저에게 엄청 추억이 많이 돼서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저희 회사 모든 구성원분들한테 추천을 드립니다. 업무를 진행하시느라 매번 바쁜 삶을 살아가실 텐데 캠핑을 하게 되면 스스로 되돌아보게 되고 그 과정 속에서 리프레시하는 과정들이 많이 있다고 생각합니다.